안녕하세요. O'yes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만들고 있는 플라워 케이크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 영상이 제대로 된 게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하다가 잘 찍어 놓은 사진들을 나레이션과 함께 소개해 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소개하면 여러분들이 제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더 이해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제가 만들고 있는 케이크는 쌀로 만드는 케이크입니다. 설기를 베이스 시트로, 윗면을 앙금으로 만든 꽃으로 장식하는 앙금플라워 떡 케이크예요. 앙금은 강낭콩이 주 원료이고요. 여기에 여러 가지 색의 천연 가루들을 넣어서 색을 만들고 주머니에 넣어서 예쁜 모양의 꽃을 만들면 이게 바로 앙금플라워입니다. 그럼 제가 만든 앙금플라워 사진들을 함께 보실게요. 이 플라워 케이크는 대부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는 떡 케이크입니다. 대표적인 K-푸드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기원은 서양이지만 고유의 떡과 앙금을 이용한 변주는 한국에서만 만날 수 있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떡 케이크를 배우기 위해서 코로나 이전에는 많이 다녀가기도 했답니다. 저는 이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주문을 받아 제작을 하기도 하는 케이크 공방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제가 처음 앙금을 이용한 플라워 케이크를 시작했을 때가 우리나라의 거의 처음 시기여서 만들어진 예시가 없어서 어려움도 많이 겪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수많은 대한민국 여인들의 손끝에서 플라워 케이크가 여러 장르로 꽃피어서 세계 최고의 플라워 케이크를 만드는 곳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아름답지 않나요? 누군가의 탄생을 기념하거나 부모님의 장수를 기원하거나 하는 특별한 날의 주문이라서 매번 만들 때마다 신경이 매우 쓰이는 작업인데요. 그래서 작업을 하면서 생일 맞으시는 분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한답니다. 그리고 저는 똑같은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는 주문을 받지 않기 때문에 자유 디자인으로 주문하시는 고객님들의 만족을 위해서 매번 최선을 다하느라 에너지가 많이 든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예스가 운영하는 케이크 공방 라이스트리 케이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